우와!
계셨는데 소리가 바뀌는 것도 느끼셨을 거예요.
네.
520 디젤 모델에서는 제일 풀옵션 모델이거든요.
아.
제가 세단은 처음으로 이렇게 운전을 해봐요. 차는 컴팩트 SUV인데 이렇게 세단하고 SUV를 서로 비교해 드릴 테니까.
언니가 앞에서 막 이 브레이크를 막 자기 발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MW 진이었습니다. 네, 이곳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 이곳에서는 이제 BMW 위례 스마트 쇼룸이라고 해서 일반적인 전시장이랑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국내 최초의 반려견 동반 가능 전시장입니다. 옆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앞쪽에서는 이제 입장 티켓을 발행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입장 처리를 해주시면 저희 직원분이 같이 전담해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시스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신나네요. 그러면 일단 차를 보러 가볼까요?
네, 차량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대박.
네, 일반적으로 이제 시승하실 모델은 M 패키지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런 럭셔리 라인들은 어떻게 보면 좀 클래식한 느낌, 좀 우아한 느낌을 좀 강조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때요? 저 잘 어울리나요? <laughs> 여러분, 그럼 이제 직접 시승을 하러 가볼까요? 고고싱! 어울리나요? 어떤가요? <laughs>
출발하시기 전에 사이드 미러라든가 <laughs>
네. 네, 이것 때문에 계속 그래. 출발!
출구 방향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출발할 때 방금 벨트를 한번 당겨주거든요.
맞아요.
네, 운전자의 체형에 맞춰서 tensioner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앞에 이거 뜨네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기본 적용입니다.
아, 좋다. 이게 진짜 편하다고 하던데. 근데 이게 그 사이드 미러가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네, 잘 보시면 점선 같은 게 있어요. 걔부터는 또 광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다급한 상황일 때는 좀 사각지대가 커버가 됩니다.
그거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차보다.
네, 맞아요. 이렇게 서 계실 때는 이런 오토 홀드 기능 작동하시면 브레이크 발 떼고 계셔도 되거든요.
네. 네. 아.
그냥 편하게 계시다가 출발하실 때는 악셀만 밟으면 됩니다.
아.
지금 이제 타고 계신 5 시리즈도 사실 연비가 좋은 모델이라서 실질적으로 정속주행을 80 정도로 가정했을 때 인천공항이나 이런 공항 도로를 이용했을 때를 가정해보면 연비가 21 정도도 찍히거든요.
네. 네네. 네. 20일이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잘 나오는 모델입니다.
와. 근데 그 환경에는 디젤이 안 좋잖아요. 그쵸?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디젤 자체 인식 자체가 노후 경유차들은 사실 문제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10년 이상 된 노후 경유차들 같은 경우는 이제 법적으로 배출가스를 5등급으로 분류를 해서 굉장히 제재하는 부분들이 강하긴 한데, 빨리
아, 오래된 차. 네네. 네. 네. 네.
사실상 이제 넘어가는 거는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차를 한 2달 운전을 해봤었어요.
네.
근데 그때 처음에 디젤을 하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를 렌트를 했었는데 하이브리드는 진짜 조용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상 지금 BMW 같은 경우도 지금 5 시리즈에서도 PHEV가 나오고 있거든요. 연비도 디젤만큼 나오고 충전을 운행을 하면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휘발유만의 정숙성 그리고 디젤만의 연비를 다 잡은 모델이 PHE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PH, EV, 뭐의 약자예요?
EV. 네네.
PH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네네.
이게 반응 속도가 BMW가 훨씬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물론 차종들마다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들은 있지만 대체적으로 벤츠는 뭔가 owner driven, 그리고 owner driven보다는 약간 chauffeur driven, 뭔가 승차감에 대한 투자를 하고 그리고 차량 자체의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럭셔리하게 꾸미는 면들이 있다고 한다면 BMW는 터보 기술들이나 그 운전자가 악셀에 발을 올렸을 때 이 주행 모드를 변경함에 따라서 예를 들면 지금이 컴포트 모드인데 만약에 스포츠 모드로 변경한다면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거든요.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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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와, 이것보다 더요?
네, 맞습니다.
오,
예를 들어서 스포츠로 한번 놔봐 드릴게요.
네.
일단 똑같이 밟고 계셨는데 소리가 바뀌는 것도 느끼셨을 거예요.
우와! 네. 오, 재밌다.
자, 네, 순간적으로 이렇게 웃음 짓게 만드는 이런 것들이 BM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아, 좋다.
사실 이 차량이 520 디젤 모델에서는 제일 풀옵션 모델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웬만해서는 통풍 시트라든가 이런 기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아, 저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걱정이에요. 저는 한 9월부터 끌었거든요, 차를. 통풍 시트 없거든요.
<laughs>
제가 어제 이 차를 이제 좀 성능을 네이버로 <laughs> 비교를 해봤는데, 잘 모르겠는 거예요.
네.
별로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더 한 거의 2천만 원이 비싸잖아요.
어떤 차량 비교해 봤을 때요?
GLA 250 4마틱이 한 5,350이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 차가 7,000 중반대죠. 4,000, 아, 7,400 얼마죠?
네, 지금 이 차량이 사륜구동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7,400만 원대고요. 기본적으로는 520d M팩은 7,100만 원입니다.
근데 BM이 좀 더 할인이 많이 좋다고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프로모션이나 이런 혜택들은 지금 벤츠보다는 조금 더 앞서 나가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아무래도
벤츠가 남자면은 여자인 것 같은 느낌? 그렇지 않나? 아, 그거 궁금했어요. 남성분들하고 여성분들 고객이 당연히 남성분이 많겠죠?
남자분들이 딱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에요. 굉장히 근육질적이고 금방이라도 달려나갈 것 같은 형상이거든요.
울퉁불퉁.
그러다 보니 다 벤츠와는 다르게 각도가 꺾여져 있습니다. 다 운전자 쪽을 뭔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훨씬 편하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이거는 몇 년형 모델이에요?
2020년형 모델입니다.
완전 신형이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차량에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스처라고 해서 손동작으로 볼륨을 올리거나 손동작으로 내리거나 이런 기술들이 사실 다 들어가 있어요.
우와! 와. 그럼 왜 만약에
그거는 전화를 거부하거나 이런 동작이 있긴 있습니다.
아, 거부할 때? 저리가! 이런 거네요.
예를 들면 기능 할당 모션이에요.
우와.
음소거를 시켰죠. 요거를 내가 원하는 옵션을 넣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의 집 주소를 이런 동작이 인지하겠다.
오.
그럼 바로 집으로 안내하는 거죠.
단축키 같이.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빨리 달려도 그 느낌이 그렇게 안 들어요. 그러니까 과속하고 있다는 <laughs> 느낌이 별로 안 드는.
맞아요. 굉장히 운전자가 체감하는 속도가 느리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때요? 뒤에 승차감 괜찮아요? 아, 멀미나세요? 어머, 제가 운전을. <laughs> 이야.
그래서 속도 낮추셔야 됩니다.
시승 이렇게 하면서 재밌었던 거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아니면 위험했거나 당황했거나.
위험했던 적, 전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도 안 해보신 분 같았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좀 운전을 했을 때 좀 위험스럽다 좀 판단했었던 적이 좀 있었고요.
아, 네. 네. 언니, 뭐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이 차요?
네.
아, 정말요? 어떤 게요?
모든 면에서.
아, 모든 면에서요? 오, 그렇구나. 어떤, 좀 설명해 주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아, 분위기? 럭셔리한가요, 이게 더?
네, 훨씬.
아, 훨씬. 날씨가 너무 좋아서. 시승 이렇게 할 때 여성분들도 많이 하고 사시죠?
네.
차를 살 때.
여성분들도 많이 하십니다. 최근에는 워낙 많은 분들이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여성분들도 많이 늘어나셔서 일단 세워주시면 되고요.
네.
흰 빨간 차 앞쪽에다. 네, 라인 좋습니다. 핸들 푸시면서 쭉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잘하시네요.
아, 어머, 불이 이렇게 켜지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지점에서 따로 챙겨드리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앞으로 유튜브 크게 좀 잘 되시라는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ink down in emotions, feel like I never did before. Life shows him and spoken real. I saw the movie I ignored. Blue skies.